여러분들의 경제 상식을 꽉꽉 채워드리겠습니다. 문현진의 경제 상식 사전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경제 상식들 알면 좋을 것 같은데 쉽게 이해하기가 좀 어렵죠. 그리고 공부하려고 하니까 너무 또 어려울 것 같아서 시간도 많이 걸릴 것 같고, 하루에 10분만 투자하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필요한 내용들 꼭꼭 집어서 여러분들께 경제 상식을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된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주식을 하다 보면은 이 주식 창이죠. 주식 종목 설명이라고 해야 될까요? 상세 설명란에 보면은 이 신용 비율이라는 것이 가끔 보이기도 합니다. 이게 뭔지, 그리고 이게 있으면 뭐가 안 좋은 건가? 많으면 안 좋은 건가? 나쁘면 없으면 안 좋은 건가? 너무 없어도 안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래서 그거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신용 비율은요, 이렇게 우리가 주식에서 신용거래 급증했다라고 하면서 소비자 경보 발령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게 되고, 신용융자 뭐 잔고율 해서 상위 20선에서 뭐 9월 다섯째 주 이런 식으로 몇 주차 몇 주차마다 신용융자 잔고율이 너무 높은 종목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왜 보여주는 걸까? 이거 보여주면 이거 하지 말라는 건가? 아니면 좋아서 보여주는 건가? 도대체 뭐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거기다가 20대 청년층 주식 B2가 역시나 너무 증가되었다라고 하는데, 대출로 뭐 투자를 한다? B2 별로 좋지 않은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근데 왜 안 좋은지, 그리고 좋다면 왜 좋은 건지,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우리 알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보게 된다면은 이 신용 비율은요, 전체 주식 중에서 빚을 내서 투자한 신용 투자 비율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이 시가총액이 1,000억인데 뭐 20억 정도를 누가 대출받아 가지고 투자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신용 비율은 2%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얼마 정도 이 주식 시장에 있는 이 주식 상장되어 있는 전체 주식 중에서 이 신용 투자 비율은 어느 정도가 되는 건지를 보여주는 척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글을 제가 조금 길게 적어놨는데 한번 천천히 본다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일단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내 돈으로 할 수 있지만요, 증권사에서 대출을 받아서 투자할 수 있는 우리가 이른바 신용거래 방식이 존재해요. 그래서 증거금이라고 하는 나의 기본 돈을 가지고 투자하게 되면은 그 돈에 많게는 4배에서 5배까지 빌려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돈을 빌려주기 때문에 나는 돈이 적지만 빌린 돈으로 수익을 내면 수익은 또 내 거예요. 돈만 갚으면 되거든요. 수익 냈다고 해서 수익 낸 거에 또 일정 비율을 줘야 되는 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자를 빼고 내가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다면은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작은 원금으로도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걸 우리가 보통은 레버리지 효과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그건 알 필요가 없고요. 실제로 그래서 많은 이제 전문가라든지 펀드 매니저 그리고 주식하는 사람들이 레버리지 효과를 위해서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공격적인 투자를 추천하기도 합니다. 저는 그렇지 않죠. 절대로 대출받지 마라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드리지만요.
자, 어쨌든 하지만 이거는 하나를 알고 둘은 모르는 소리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것은 맞아요. 그러니까 하나는 아는 거죠. 근데 두 번째, 적은 돈을 쉽게 날려먹을 수 있는 아주 위험한 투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1,000만 원을 투자하는 데 있어 가지고 우리가 다 잃었다라고 하면 우리가 마이너스 100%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주가가 0원이 되어야지만 나는 싸그리 다 잃어버린다라는 거죠. 0원이 되지 않으면은 나는 손실률은 커질지언정 절대 내 돈 원금을 완벽하게 빵원이라고 하는 그 완전히 다 날려먹는 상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요, 이거는 이제 또 다르게 생각 한번 해보면요. 1,000만 원을 투자했는데 이제 1,000만 원 투자하니까 4천만 원을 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총 5천만 원에 투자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이런 걸 우리가 보통 증거금률 20%라고 표현을 합니다. 1,000만 원 투자했는데 4천만 원을 빌려줬잖아요. 그래서 80%는 대출, 20%는 내 돈, 이렇게 해서 증거금률이 20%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뭐 틈새 지식인 거죠. 자, 어쨌든 1,000만 원 투자했는데 4천만 원 신용을 껴서 매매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20%가 되면 어떤 일이 발생이 되는가? 그러면 나는 20% 손실이니까 5천만 원에 20%, 1,000만 원 손실이 되죠. 근데 나의 원금 1,000만 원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다 날려먹게 됩니다. 왜냐하면 200만 원만 날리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1,000만 원을 다 날려먹게 돼요. 4천원 갚아야 되는 돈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신용 매매를 했을 때 정말로 이렇게 위험한 일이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주가가 내려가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버텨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이거는 좋은 기업이니까 더 사도 되고 또는 우리가 버텨서 가져가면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일정 수준만 내려와 버리면 내 돈이 다 날려먹게 되거든요. 그럼 다 날려먹고 난 다음에 내가 빚만 갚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증권사가 그걸 그대로 가만히 냅두진 않습니다. 야, 이거 내려갔는데 너 지금 버틸 수 있니? 그리고 야, 내 빚 못 갚을 것 같은데 지금 20% 손실 중이잖아. 그러면 4천만 원 빚을 너 갚을 수 있겠냐? 여기서 더 떨어지면은 너 돈이 더 있어야 될걸? 그럼 있으면 잔고 한번 넣어봐봐 라고 해서 잔고를 확인하려고 해요. 그래서 빚을 돌려받기 위해서 돈을 계좌에 더 넣어라 라고 이렇게 증권사에서 문자가 날아오게 되고요. 만약에 증거금률이라든지 그 돈을 제대로 채워놓지 못하게 된다면은 아이고야 미안하다, 야, 당신이 들고 있는 주식을 다 팔아버려야 되겠습니다 라고 자기들이 마음대로 매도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매도하는 것을 우리가 보통은 반대매매라고 표현을 하죠. 내가 원치 않는데 이제 돈이 없다 보니까 수익이 안 나는 그 순간, 손실이 나는 그 순간에 내 대출금을 갚아야 되니까 강제로 갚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신용 비율이 높은 종목은요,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낙폭이 다른 종목보다는 좀 클 수 있겠죠. 왜냐하면 신용 때문에 그 반대매매가 무서워서 매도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아니면 밑져야 본전이다, 이씨 반대매매 한번 당해보자 이렇게 억한 마음으로 그 떨어지는 걸 기다렸다가 반대매매를 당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반대매매 당하면 하한가로 매도 주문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훅 떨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반대매매가 급증되고 있다, 주식 빚투 위험이 나왔다, 그래서 금감원에서 소비자 주의 경고 발령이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 말은 신용매매가요, 밝은 면으로는 적은 돈으로 큰 돈 벌 수 있는 건 맞는데 어두운 면으로는요, 거의 반대매매가 하한가로 매도가 나가기 때문에 반대매매 당하는 사람들도 손실이 커요. 어떨 때는 대출 원금, 대출금을 갚지도 못하고 빚만 남아, 빚이 오히려 더 남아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뭐 아까 말했던 것처럼 4천만 원 정도 이렇게 갚아야 되는데 팔고 나니까 3,500만 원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3,500 다 갚아버리고 500만 원은 신용대출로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신용 등급도 하락을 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안 좋은 내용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반대 매매를 당하는 사람들은요, 손실도 크겠지만은 사실 그 종목에 투자하고 있던 다른 투자자들에게도 충격을 주는 거죠. 왜냐하면 나는 신용매매 안 했는데 신용매매 한 사람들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는 거예요. 너무나 많이요. 한 10% 떨어져야 되는 게 신용매매하에서 반대매매 당하는 사람들 때문에 20%, 30% 떨어지게 된다면은 오히려 투자하던 그 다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괜히 분위기에 휩쓸려가지고 나도 손실이 커져버리는 상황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고 있던 투자자들에게는 굉장히 안 좋은 악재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신용매매를 안 한다고 하더라도 내 종목에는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신용 비율을 알고 있는 것이 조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9월 5주차 지금 신용 등급이 높은 기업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용잔고가 13%, 최고는 13%까지 올라와 있고 10%까지 올라오니까는 20위권에 들어가게 되죠. 그 말은 너무 높아지게 되면은 위험하다라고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 위험하다는 게 회사가 안 좋다는 게 아니에요. 오른쪽 보시면 재무 상태를 보니까 별표 5개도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재무 안정성이 5점, 별표 5개면 만점인데도 신용 등급이 높다라는 거예요. 재무는 괜찮지만 이게 신용 등급이 높으면은 주가의 변동이 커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보통은 좀 위험하다라고 평가하는 경우가 많고요. 대체로 4%에서 8% 정도까지는요, 신용대출을 하는 사람들이 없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매매하는 것은 적당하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 미만이면은 굉장히 주가 변동이 좀 적을 수 있겠구나. 신용 매매가 별로 없구나. 반대 매매가 별로 없겠네. 그럼 시장이 안 좋을 때 떨어질 때 폭락하는 일은 별로 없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이 신용 비율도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오게 되면은 그것도 리스크가 생기게 됩니다. 결국 빚을 낸 돈이기 때문에 갚아야 돼요. 이 10% 돈은요, 결국 갚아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체크해 봐야 되겠죠. 결국 신용 등급은 높으면 별로 좋지는 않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신용 등급이 높게 되면, 신용 비율이 너무 높게 되면은 뭐가 안 좋습니까? 하락의 폭이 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신용 비율이 높은 기업을 투자하실 때는 낙폭이 클 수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시고 투자를 해야 되고요. 내가 투자한 종목의 신용 비율이 높지만 기업의 가치가 좋다면 당연히 오히려 낙폭이 큰 것을 싸게 살 수 있는 저가 메리트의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되겠죠. 그래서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인데 물렸다 생각하지 마시고 기업의 가치가 정말로 괜찮고 앞으로 탄탄할 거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오히려 그 낙폭을 이용해서 매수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려보고 싶네요. 그리고 기업의 가치를 제대로 판단하지 못한다면 문제가 생기겠죠. 괜히 낙폭을 이용해서 내가 매수가 낮춰야지 하고 샀는데 정말 안 좋은 기업이라서 떨어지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오히려 비싸게 많이 사서 물려버려가지고 답도 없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경제상식 사전 또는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여러 가지 컨텐츠를 보면서 기업의 가치를 제대로 분석하는 연습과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는 말은 결국 신용 비율이 높아서 문제가 된다라기보다는요, 신용 비율이 높은 기업은 낙폭이 커질 수 있어서 조심해야 된다는 걸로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신용 비율이 높으니까 무조건 안 좋아 라는 것보다는, 아, 이 종목은 신용 비율이 높으니까 낙폭이 클 수 있겠구나. 그럼 떨어질 걸 대비해서 내가 현금을 어떤 식으로 비중 조절해서 들어갈까를 계획을 짜고 전략을 짜는 게 좋겠죠. 정말로 그 기업이 가치가 있다면요. 그게 없다면 신용 비율이 높은 기업은 웬만하면 투자하지 않는 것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전략을 짜거나 하시는데 안전하게 투자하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래서 신용매매라고 하는 건요, 저는 이렇게 결론 내리고 싶습니다. 해도 문제고 안 해도 문제입니다. 왜냐? 하면은 하는 대로 손실이 클 것이고 안 하면 안 하는 대로 시장 참여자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기 때문에요. 저는 웬만하면 신용매매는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내 돈으로 투자하는 것이 가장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라고 설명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